이렇게 올랐다가 지금 내려왔는데 아직 내려갈 공간이 훨씬 많이 남았다는 거죠. 그러면 이 채권 투자에서 수익률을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많이 남았다는 거죠. 퇴근길에 편안하게 들으시면 투자에 보는 눈이 달라지실 겁니다. 자, 오늘의 이 강은 여러분의 또 투자 컨설팅에 도움이 되는 따끈따끈한, 특히나 제가 이 내년도 시장 경기 침체 관련 쪽 있다. 경기 침체 관련 특히 지난 방송에 언급드렸지 않습니까? 그 관련해서 정말 따끈따끈한 투자 컨설팅 관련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이 티엠에프 이티에프에 관한 내용들인데요. 솔직히 티엠에프 이티에프 막 모르시는 분들이 훨씬 많으실 건데요. 일단 사연 먼저 보고요. 자, 만약 미국 경제 주식이 폭락이 온다면 미국 국채 투자로 레버리지 티엠에프 이티에프는 안전한지, 여기에 레버리지 위험에 대해서는 물어보는 게 아니고, 만약 경제가 폭락돼도 국채 금리는 내려갈 거 아닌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자, 여기에 국채 투자는 티엠에프 이티에프 괜찮지 않을까요? 제가 확실하게 또 이 관련해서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티엠에프 이티에프는요, 미국 장기 국채를 기초자산하는 선물 계약을 포함하면서 미국 국채에 대해 세 배 레버리지를 제공하는 이티에프다. 쓰리고 아시죠? 쓰리고 우리나라 또 투자자들 정말 좋아하는 쓰리고, 그죠? 이 관련해서 상품이다. 그렇다면 만약 채권금리가 일 퍼센트 내리면 어떻게 됩니까? 티엠에프는 어떻게 됩니까? 삼 퍼센트 올라간다는 얘기고, 수수료는 일 점 공육 퍼센트로 높은 편이죠. 여기에 경기 침체 시 유명한 이티에프로 지금 시총이 한 사 점 오조 원 정도 하고 있고요. 배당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삼월달, 유월달, 구월달, 십이월달. 여기서 말하는 채권금리 같은 경우는 채권 수익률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 채권 수익률이 내려가면 어떻게 됩니까? 티엠에프 이티에프는 올라간다는 얘기인데요. 자, 조정은 세배 투자 아님? 네, 맞습니다. 네, 조정관님 역시 잘하시네요. 요 그 전에 그러면 수익하고 가격 항상 역수관계에 있는 이런 부분들을 좀 아셔야 되는데, 자, 보시면, 자, 예를 들어 일 년 만기 일만 원을 지급하는 금융채가 있다 칩시다. 유통수익률 십일 퍼센트로 가정한다면 이 채권의 가격은 구천구십 원으로 결정되겠죠. 근데 구천구십 원에 넣어두면 일 년간 십일 퍼센트의 이자가 붙어 일만 원이 된다는 거죠. 근데 자, 이 수익률이 연 십 퍼센트로 하락했다고 가정하면 채권 가격이 구천구십 원으로 높아졌다. 이자율이 십 퍼센트 낮아졌기 때문에 구천구십 원 투자금이 높여야만 일 년 뒤 일만 원을 받을 수 있다. 반대로 수익률이 십이 퍼센트 상승하면 채권 가격이 팔천구백이십팔 원. 이제 금리가 높아지면 팔천구백이십팔 원만 투자해도 일 년 뒤 만 원을 투자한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여러분들? 채권 수익률이 올라가면 채권 가격, 채권 금리라고 하기도 하는데, 채권 가격이 내려가면서 우리한테는 훨씬 높은 소득을 올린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앞서 얘기했던 것이 채권 금리가 내려가 버리면 올라간다는 게 채권 수익률이 올라가면 그만큼 싸게 갈 수 있다. 그러니까 채권은 이런 개념이 있는 거죠. 내가 만 원짜리 채권이야. 근데 이게 점점점 낮아지지 않습니까? 하면 우리가 구천 원에 사면 살수록 제일 좋은 거지 않습니까? 근데 채권이라는 거는 어쨌든 만기가 되면 만 원으로 내가 받을 수 있어요. 이 떨어진 현상을 뭐라 하면 채권 수익률이 올라간다고 얘기합니다. 반대로 채권 가격, 채권 금리는 내려간다. 이렇게 제가 설명드리면 이해가 되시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서 자, 이 뜻을 이해를 했다면 금리가 내려가면 채권 가격은 올라가고 금리가 올라가면 채권 가격은 내려간다. 그렇다면 이제 금리가 내려가면, 자, 여기서 또 설명을 드려야겠죠. 금리라는 것은 뭡니까? 은행 금리를 얘기해. 금리가 내려가면 채권 가격이 올라간다. 반대로 수익률은 어떻게 됩니까? 떨어지겠죠. 자, 금리가 올라가는 시기는 뭡니까? 우리 경험을 했죠. 코로나가 끝나면서 금리가 올라가니까 어떻게 됩니까? 채권 가격은 내려가고 수익률은 올라갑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시점이 어떤 시즌입니까? 금리가 올라갔다가 이제 내려갈 시즌이 됐어요. 그러면 채권 가격이 이제 올라갈 시기가 점점점 진입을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이 어떻게 보면 티엠에프 이티에프가 가장 투자할 적기가 아닌가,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 관련해서 한번 보면 미국 국채금리와 코스피 그래프를 보시면 코스피 그래프가 이렇게 올라갔을 때 미국 국채금리 그래프는 어떻게 합니까? 내려오고 있어요. 반대로 움직인다는 거죠. 주식시장이 좋을 때가 호황일 때는 어떨 때입니까? 금리 부분을 하면 금리가 내릴 때죠. 근데 금리를 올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주식이 나빠져요. 근데 지금 금리를 다시 내릴 때 주식이 나빠지겠죠? 그러면 채권 시장은 돈이 되는 시장이 된다는 겁니다. 만약에 미국 경제 주식 폭락하는데 미국 국채 투자하는 레버리지 이티에프, 티엠에프는 안전한가요? 아시다시피 우리가 많은 경험을 했어요. 경제가 어려울 때, 금리가 높을 때 투자 상품들은 안 된다는 거를 많이 경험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대부분을 뭐라 합니까? 은행이나 뭐 금, 달러 다 이런 안전자산에 맡깁니다. 근데 그 안전자산의 가장 대표적인 게 뭡니까? 바로 미국 정부. 이거로 뭐가 됩니까? 여러분들 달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달러를 사놓든지 아니 미국 정부를 뭘 사야 되는데 미국 정부를 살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미국 정부가 발행하는 채권을 어떻게 됩니까? 사는 사람이 많아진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됩니까? 경기가 침체하면 침체할수록 미국 정부의 채권을 사는 사람이 많았으니까 채권 가격이 올라가겠죠. 지금이 어떻게 보면 그 정점에서 살짝 티엠에프, ETF 같은 게 살 시기가 가장 좋다는 거죠. 지금 어린님이 어차피 미국 망하면 세계가 망할 때 돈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laughs> 그냥 물론 뭐 미국이 망하면 그렇게 될지만 아직까지 미국보다 더 센 나라는, 그리고 미국의 기축통화를 뭔가를 망하게 할 요소는 아직 멀은 것 같습니다. 지금 어린네. 조정은 최악의 상황을 염한다면 금 아닌 비트코인인데 물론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렇지만 금이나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너무 커요. 그죠? 변동성이 너무 크다 보니까 항상 투자는 제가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얘기 드리지 않습니까? 금이나 비트코인도 당연히 해야 되지만 미국 국채, 채권, 회사채 이런 부분도 꼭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경제가 폭락이 돼도 국채금리는 내려갈 거 아닌가요? 당연한 얘기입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기본적인 이 경제적 거시적 환경이나 경제 환경을 아신다고 하면 무조건 아시는 건데, 앞서 얘기했던 자, 미 국채 채권 수익률이 내려가면 어떻게 됩니까? 채권 금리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죠? 근데 지금 최근에 이, 이 미 국채 채권 수익률을 보면 어떻게 됐습니까? 자, 여기서 쭉 이렇게 오다가 지금 오 퍼센트대를 살짝 넘었다가 지금 사 점 이 퍼센트대인가? 지금 이렇게 나, 내려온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이렇게 올랐다가 지금 내려왔는데 아직 내려갈 공간이 훨씬 많이 남았다는 거죠. 그러면 이 채권 투자에서 수익률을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많이 남았다는 거죠. 특히 채권 같은 경우는 만기되면서 이자 수익도 있지만 또 하나가 주식처럼 채권 가격이 올라가면서 먹는 수익도 있단 말이죠. 그 지금 시기가 가장 지금 좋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 퍼센트를 넘어갈 수도 있고 더 가면 더, 더 내려갈 수 있었는데 지금 이제 오 퍼센트를 꺾이면서 이제 다시 금리가 내려가는 시즌 초반에 이제 진입한 단계죠. 그렇다면 오늘 한 가지 더 얘기 드리면 지금 가장 좋은 투자는 채권이고 이 채권에서 어느 정도 수익이 나면 그때는 뭡니까? 부동산이나 주식 쪽 이런 쪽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이 부분은 제가 디플레이션 얘기할 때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달걀 한번 방송 들으시면 달걀 이거 하면 제가 아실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티엠에이 ETF 관련해서 제가 차트를 갖고 왔는데요. 요 지금 쓰리 상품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쭉 계속 내리다가 칠십에서 쭉 내리다가 사십 부근까지 내려갔다가 지금 어떻게 됩니까? 반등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도 살짝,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겠지만, 그죠? 이렇게 내려올 수도 당연히 있겠죠. 그렇지만 그거보다는 이렇게 올랐다가 이런 식으로 이제는 꾸준히 상승할 가능성이 좀 높고, 만약에 이때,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이때 이 미국 경기 침체 같은 지표들이라든지 이런 침체가 확실하다 같으면 빠른 속도로 이게 올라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잡으면 좋다, 가장 유망하다, 제가는 꼭 포트폴리오 하나 넣을 만하다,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 있는데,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 지금 티엘티 이티에프랑 그 다음에 티엠에프 이티에프 이것들 수익률 한번 보시면, 자, 육 개월 전보다 지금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일 년 전보다 마이너스 십 퍼센트, 오 년 전보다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고, 육 개월 전에 마이너스 사십삼 퍼센트, 일 년 전보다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 근데 오 년 전보다 마이너스 칠십이 퍼센트가 됩니다. 자, 둘 다 미 국채, 장기 국채를 편입하는 이티에프거든요. 그런데 자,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일 곱, 이거는 쓰리 곱이라는 얘기죠. 이게 보시는 대로 마이너스 폭이, 변동성 폭이 엄청나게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채권 투자는 안전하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티엠에프, 이티에프를 하시기는 하셔도 되는데 비중을 백 퍼센트 넣는다? 이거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제가 차라리 뭐 암호화폐라든지 뭐 아니면 이보다 더 위험한 상품도 파생상 이런 걸 백 퍼센트 넣는 거는 종잣돈이 없을 때 어느 정도는 납득해서, 물론 하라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절대 그런 건 하시면 안 되는데, 채권 투자를 하는데 아무리 쓰리곱이지만 이 관련해서 나의 모든 돈을 집어넣겠다, 아니면 이 단일 종목으로 나는 승부를 보겠다, 이런 거는 절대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투자의 방식은, 투자했을 때는 항상 저는 가장 투자에 대해서 얘기 드린 거 뭐냐 하면 기술도 아니고 뭐 아니면 뭐 정보도 아니고, 물론 그게 있으면 더 좋겠지만 제가 항상 얘기 드린 건 뭔지 아십니까? 이 욕심을 버리고 인내를 하시는 게 가장 원칙이라는 거. 이 욕심을 버리고 인내를 할 줄 알아야지만 한마디로 해서 여러분들 이 대박을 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항상 방송을 하다 보면 뭐 주식이든 암호화폐든 다른 어떤 뭐 투자 상품과에서 좋다고 얘기하면 너무 공격적으로 이렇게 들어가신 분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 근데 상품, 이 투자라는 상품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드린다면 각자 상품의 특성과 그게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티엠에프 이티에프 정말 좋아요. 경기 침체 다른 어떤 투자보다 확률도 높고 수익도 많이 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또 이렇게 지금 수익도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거 채권 투자잖아. 이 채권 투자를 나는 재산을 못 박간다? 그런 어리석은 행동은 하지 마시라는 거죠. 그러면 홍 반장님은 어떻게 하시다? 만약에 제가 경기 침체를 대비해서 뭔가 헤지를 하고 이렇게 해야 된다 하면 투자 백 퍼센트 있다 그러면 제가 이쪽 비중은 어떻게 하느냐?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밖에 안 들어가지 싶어요. 이건 왜냐하면 쓰리곱이잖아요. 요렇게 좀 보시고, 그리고 채권에 대한 헤지, 주식에 대한 헤지, 암호화폐에 대한 헤지 다 있습니다. 그죠? 이제 그런 부분들을 각자 각자 활용을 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 들고요. 그런 방식을 하나 둘씩 제가 이 투자 컨설팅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TMF ETF 관련해서 방송해드렸는데 방송 내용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매일매일 이렇게 저, 저도 주제를 선정하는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 여러분들의 댓글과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구독이 저에게 힘을 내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너무나 수고들 하셨고요. 여러분의 투자 도움이 되는 투자캠퍼스 홍반장은 내일 오후 다섯 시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